안녕하세요. 오늘은 역대급 장기렌트 상품을 준비했습니다. 가장 핫한 차량을 소개하겠습니다. 너무 싼 광고 금액 보시고 문의하시면 이러쿵저러쿵 때문에 금액이 틀려진 경험 많으시죠. 견우렌트카 박부장은 판매 마진 1%로 믿을 수 있는 견적만 제공해 드립니다. 견적 조건은 48개월 60개월 연 2만키로 초기 비용 제로 조건입니다. 옵션은 기본 파츠로 등급별 총 3가지 견적입니다. 자세한 상담이 필요하시다면 문의해 주세요. 부담 없는 장기렌트 상품을 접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.